유니지니TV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빵빵.
안녕하세요, 유니지니티비입니다. 오늘은 유니지니와 함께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와봤어요. 먼저 쇼핑을 하기 전에 맛있는 파스타와 피자를 먹어보기로 했어요. 음, 과자들이 엄청 많다, 그치? <laughs> 서진이는 분홍색, 언니는 노란색.
새콤달콤 말랑말랑 시원한 젤리 드셔보시고
윤희야, 젤리 맛있어?
와, 와, 와.
사탕, 사탕. 우와, 젤리 얼른 먹어. 젤리 얼른 먹고 사탕 먹자. 다 먹었어?
엄마 사탕 줘.
이야. 서진이도 얼른 젤리 먹어.
어, 빨강, 빨강, 빨강.
그러네. 윤희야, 사탕 맛있어?
응.
무슨 맛이야?
응, 몰라.
몰라?
시리얼을 찾아라.
이거.
여기 또, 여기도, 여기도.
먹고 싶은 거 골라봐. 어, 후르츠링이다. 후르트링.
왼쪽 거. 오레오.
오레오? 서진이는 후르트링?
음.
너는?
이거.
첵스?
응.
좀만 더 돌아다 보고. 또 뭐 있나? 없나? 더 이상? 서진아, 저 위에 있는 거 누가 올렸을까?
몰라. 어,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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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어디? 오,
너무 높아, 여기는.
여기도, 여기도,
그러네. 엄청, 엄청 높이 있네.
여기도.
어떻게 올렸을 것 같아, 서진아? 응?
사베트가 되고 과일 넣으면 스무디래. 예, 이백에 한 스푼.
나도,
어, 알았어. 시제 요구르트입니다.
나도
예, 몸에 좋은 애기들 주세요, 일로. 만들어서 드셔봐. 정말 장 건강에 좋아요.
맛이 없다.
맞아. <laughs>
할인이 마지막에 이천오백 원.
어마어마한 양들의 빵들이. 빵들이, 빵들이, 빵들이.
젤리밖에 없어.
응?
젤리밖에 없어.
세 개밖에 없어?
백 개야?
어?
이거 백 개야?
숫자 세봐.
백이라고 써있네, 진짜. 진짜 백 개인가 봐. 감자는 영어로, 안녕은 영어로, 안녕 영어로,
포테이토. 어? Hello. 그러면 짜장면은 영어로? 왜?
짜장면?
짜장면 몰라.
짜장면 영어로 짜장면.
짜장 이서진 영어로?
지니.
지니는 영어로?
지니가 지니지.
지니는 영어로 지니야.
뭐 어디서 맛있는 냄새 나지 않니?
어디서 맛없는 냄새 나지 않니? 어디에서 맛 하나도 안 나는 맛 있니? 아, 나 한번 먹어볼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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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진이 먹던 걸 왜 달라고 그러냐?
<laughs>
소시지다, 소시지.
소세지 맛있는 소세지. 아빠는 어떻게, 어떤 게 맛있을 것 같아, 소세지?
아빠? 음, 글쎄.
나 여기 있는 거 파.
음.
나도.
아?
나!
일, 이, 삼, 사, 오.
음, 오 층까지 있어?
오, 맛있는 젤리!
우와, 무슨 젤리야? 무슨 맛 젤리야?
어, 망고? 망고 같은데?
망고? 망고 맛 젤리야?
어, 쌀이다, 쌀이다.
쌀.
어, 진짜 찌끔해.
찌끔해? 진이 윤희보다 쬐끔해?
어, 요따만해, 요따만해.
이렇다만 해?
요따만. 이거는 요따만해.
<laughs>
어, 어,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여기 있잖아. 엄마? 엄마 여기 있잖아.
어우 추워. 어 추워.
우지.
어, 왜 이렇게 추워? 여기 과일 파는 데라 추, 시원하게 해놨나봐.
추워도 너무 추워.
그러네.
아빠 나 말해줘. 추워도 너무 추워. 추워도 너무 추워. 나 사진 찍어볼래.
사진 찍어본다고? 사진, 윤희가 사진 찍어볼 거야?
어.
잠깐만.
나 이거 하고 싶은 건데.
응?
또. 아빠, 이번에도
응.
불어 불어 불어
유니지니TV 찍을래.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아니, 아침에.
응. 응?
아침에.
불어 불
아침에 유니지니?
불어, 불어, 불어,
지금 한번 해봐. 유니지니 티비.
유니지니TV.
여러분 안녕 해야지.
여러분, 안녕.
저는
윤이에요. 저는 진이에요.
<laughs> 여기 어디
여기 진짜 딱 많아.
딱풀이 엄청 많아요. 딱풀이 몇 개야?
탁구리.
탁
망풀 아니거든, 딱풀이거든.
응, 딱풀이거든.
이거 봐봐. 내가 안고 있었더니 이렇게 됐.
응. 그랬어? 어머나.
자. 아니, 망고. 음.
어진이 그 젤리 다 먹을 수 있겠어?
어, 우, 우리 하루에 두 개씩 아침, 저녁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야.
응. 응.
아침, 저녁, 아침, 저녁, 아침, 저녁, 아침, 저녁, 아침, 저녁 이렇게.
지금 아침, 지금 저녁인데? 저녁.
점심 아니야?
점심인데?
어,
윤희야, 윤희야. 윤희랑 진이가 아침 저녁으로 젤리를 두 개씩 먹으면 모두 몇 개 먹는 거야? 하루에? 하루에 몇 개 먹는 거야?
두 개. 아, 네 개.
헉, 맞아. 맞나?
어.
그러네.
이 더하기 이는 사.
응, 맞아. 아침에 하나, 저녁에 하나, 그렇게 윤희, 진이가 둘이 먹으니까 총 네 개를 먹는 거네.
우와.
어때?
어.
어디? 오, 진짜.
이거 베개래.
이게 배경?
이거
한번 이렇게 기대봐봐. <laughs>
시원해.
어, 나, 나 여기 뵀어.
쉬어. 어때? 응? <laughs> 코 자는 거 아니야, 이서진?
됐다.
윤희도 한번 해봐. 어때? 잘 거 같아? 졸려? 어, 자는 거 아니니? 윤희야.
나도 잘래. 하면 자올래.
진이, 진이도 한번 해봐.
음.
어, 진이 잔다. 진이야.
나도 자, 나 진짜 잘래.
진이 자는 거 아니야? 해봐.
나 진짜 잘게, 그냥.
응, 응. 뭐, 베개를 베고 자야지. 잠이 솔솔 와? 어, 윤희 잔다. 진이야, 언니 좀 깨워봐. 어머나, 어머나.
젤리, 젤리, 젤리.
<laughs> 젤리, 젤리 거리지 마. 젤리, 젤리 하지 마. 안 돼, 안 돼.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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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아빠 이것 봐봐.
어, 미니, 미니.
와, 미니, 미니.
미니, 미니. 완전 미니, 미니야.
해봐, 하진이. 윤희도 한번 해봐. 어, 미키다, 미키.
어, 컴퓨터 하자. 컴퓨터.
컴퓨터야, 컴퓨터.
이거 핸드폰이야.
핸드폰이야?
네, 여보세요.
어머나, 어머나.
네, 여보세요. 네, 네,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핸드폰이네요.
네.
어, 엄마는 어디 갔지?
이거 살래.
몰라?
아빠 이거 살래.
그거 살래?
응.
나도
이따 엄마 오면 얘기해보자. 잠이 잘 와? 해봐. 잠이.
나 진짜 이거 사서 자고 싶어.
진짜? 어, 지, 진이도?
응.
나 지금 여기, 여기에서 잘래.
어. <laughs> 어머나.
응.
이 소리는 못생겼다.
어, 빨간불 들어왔다. 아이언맨 됐다. 아빠, 엄마 아이언맨 됐어.
응?
아이언맨 됐어.
서진아, 엄마 어때?
어디 올라갈 수 있어? 나 못 올라가지.
나 이렇게 할 수 있어. 어디 해봐. 나 이렇게 할 수 있어. <laughs> 눈이 안 보여. 눈이 안 보여.
너 여기 있잖아, 보여.
<laughs> 어떻게 알았어? 여기를 보여?
응. 너 여기 있잖아.
안녕.
커지네요.
<laughs> 아빠 찍고 있게 안 찍고 있게? 나도 볼래.